청경채, 양배추, 애호박, 양파, 청양고추. 오빠는 옆에서 이거 볶음밥 있지?
응.
걔를 먼저 볶아줘. 얘를 볶아주면 돼. 양파, 다진 마늘, 양배추,
되게 힘들다. 요리라는 게 힘들구나. 응?
고춧가루, 살살살살살살살살살살, 간장 2스푼, 하나, 둘, 청경채, 애호박, 우삼겹. 맛있다. 자, 여기다가 굴. 안녕하세요. 까니까니 까니짱입니다. 안녕. 오늘은 해물 우삼겹 짬뽕과 이건 짜장 볶음밥을 준비했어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건 뭐야?
아, 청양고추 넣으려고.
아니, 너무 맛있는데?
응?
너무 맛있어.
맛있어?
응.
매콤하게 청양고추 올려서. 와,
국물 죽이지?
짜장볶음밥. 차. 이거 그 초맛짬뽕으로 좀 만든 거거든?
응. 어.
되게 맛있다. 덜어놓고.
미담이가 맛있는 냄새를 맡은 것 같아.
고기 냄새 나니까.
하이에나처럼 <laughs> 우리 주변을 맴돌고 있어.
이거 뜨거울 때 먹으면 맛있어. 살짝 비벼서. 맛있다. 와, 엄청 뜨거워. 이 파는 짬뽕 같지 않아?
아니, 더 맛있어.
맛있어?
훨씬.
짜장밥. 오빠, 단무지 올려 먹는 거 되게 맛있어.
응? 야채도 푸짐하네.
집에서 만들어 먹으면 이게 좋아.
재료를 아끼지 않잖아.
내가 먹고 싶은 재료 마음껏 넣을 수 있잖아.
굴 넣어주니까 되게 좋다.
굴 시원하지?
응, 맛있어.
향도 좋고.
응. 이거 끓이면 노로바이러스 걱정도 없잖아.
짬뽕은 뜨끈해야 맛있긴 하다. 오늘 음료 요구르트 요렇게 나와 요새는.
뭔데? 뒤집어졌네?
<laughs> 웃기지.
응.
원래는 이렇게 마셔야 되는데 이렇게 원래 뒤에 이렇게 따먹잖아.
음.
근데 또 이러니까 이렇게 먹고 싶네.
달지.
아, 맛있다. 그 목욕탕 갔을 때 생각나.
목욕탕에서는 커피 우유지.
아니야.
응?
미에로파이바. 그 요구르트. 오빠는 커피파?
커피 우유. 와, 순식간이네.
맛있다.
다 먹는데 몇 분 걸리지도 않았어.
근데 진짜 괜찮은 것 같다.
응.
그것만 사서 끓이면 되니까. 다 먹었네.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안녕.